안녕하세요, 백설마녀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께서 언제 어디서든 누구에게든 대접받으며 지내실 수 있는 방법, 적어도 무시받으면서 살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성장 과정에 약간의 특이점이 있습니다. 저희 아버지께서 정말 어마무시한 딸바보라고 제가 영상에서 여러 번 언급을 했었는데요. 딸바보 유형 중에서도 약간 좀 특이한 츤데레 스타일이셨어요. 입으로는 너무 거치신데 행동은 완벽한 집사 모드로 정말 양극화된 언행불일치를 보여주셨어요. 딱 하나 예를 들자면 제가 십 대 시절에는 거의 대중교통을 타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어디에 있든 항상 아빠가 전화가 오셔서 야 임마 너 지금 어디야? 너 이 새끼 또 어디가? 이러면서 저를 항상 태워 다니셨어요. 제 친구들도 하나하나 다 집까지 데려다 주시고 정말 이 말씀이랑 행동이 너무 다르셨던 거죠. 그래서 신혼 때는 저희 남편이 어느 날 자기야 아버님은 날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아 이러는 거예요. 아 진짜 사위 사랑이 극진하시거든요. 결혼할 때 제가 살짝 설명을 해 드렸는데 막상 그거를 당하니까 받아들이기 힘드셨나 봐요. 그래서 저랑 저희 엄마가 정말 자세히 설명을 다시 해드렸습니다. 어쨌든 저는 어릴 적부터 그렇게 아빠의 거친 말씀에 완전히 단련이 돼 있으니까 어디 다른 데서도 거친 말을 들었을 때 제 생각에 다른 사람의 오 퍼센트 정도의 타격감을 받는 것 같아요. 어, 그러면 너무 타격이 없는 것도 문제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냥 그 거칠다라는 질감만 빼놓고 정보는 <laughs> 알아듣습니다. 제가 이걸 언제 깨달았냐면 회사에 입사를 하고 거기에 굉장히 말투가 거친 과장님 분이 계셨어요. 저희 신입 동기들이 다 그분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가 상처받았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 동기들은 다 군필자였고 나이도 저보다 훨씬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혼자서 에? 그분 친절하시던데요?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다른 분들이 야 네가 어려서 그렇지, 아, 네가 여자애라서 살살 하시나 보다 하셨어요. 근데 그러면서도 그렇게 말하는 그 동기분들 무의식 속에는 아, 그 과장님조차 얘한테는 그렇게 살살 말씀하시는데 나도 얘한테는 살살 얘기해야겠다 라는 무의식이 잡힙니다. 그래서 이 에피소드를 함축적으로 한 문장으로 표현을 하자면 남의 언행을 되도록이면 선한 의도로 받아들이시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결과적으로 여러분이 더 대접받으면서 사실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이게 어떻게 하면 그런 결과가 도출되는지 지금부터 말씀드려볼게요. 오늘의 이야기는 평생 대접받고 사는 사람들의 특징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평생 대접받고 살아온 사람들은 남의 악행을 눈치채기가 힘듭니다. 나쁜 말로 하면은 대가리 꽃밭이라고 하죠. 덜 나쁜 말로는 온실 속 화초. 여러분께서는 악인들이 이런 사람들 등쳐먹으면서 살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좀 지능이 붙어있는 악인들은 굳이 굳이 온실 속 화초를 건드리지 않아요. 그렇게 철옹성 같은 온실 속에서 자랐다는 거는 그 화초를 건드는 순간 그 철옹성이랑 싸워야 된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누울 자리를 보고 발을 뻗는다는 거죠.
그래서 평생 대접받고 자라온 사람들은 악인들의 존재를 잘 못 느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악인들을 혹시 발견하시면 그냥 모르는 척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못 알아본 척 하는 거죠. 굳이 그들을 알아보고 맞서 싸우는 거는 영리한 행동이 아니세요. 불행은 극복하는 것이 아니라 피하는 겁니다. 악인은 극복하는 것이 아니라 피하는 거예요. 이게 저만의 손절 기준 두 가지입니다. 자기가 왜 불행한지 친절하게 <laughs> 설명해주는 사람, 그리고 제 앞에서 거짓말을 하긴 악인, 그 사람들 뇌리에 여러분의 존재를 단 일 퍼센트도 인식시키지 마세요. 그 사람들 눈에는 재미없는 사람으로 인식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모르는 척하면 그 사람들도 아, 얘는 눈치가 없네 하면서 시시해서 다른 사람 찾으러 갑니다. 문제 삼지 않으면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여러분 인생의 하이라이트를 그 사람들에게 주지 마시라는 거죠. 재수 온부스입니다. 괜히 찾아가서 언니 저 마음에 안 드시죠? 이렇게 말 걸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는 여러분 관련된 정보는 아무것도 알려주지 마시고, 혹시나 그 사람들이 먼저 말을 걸면 아 진짜요? 아 그렇군요. 그 사람들이 여러분 앞에 와서 누구 뒷담화를 까더라도 아 진짜요? 아 그렇구나, 이런 자세로 일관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정보에 대해서 뭐 좋다 싫다 이런 의견을 내지 마시라고요. 그러면 그 사람들도 재미가 없기 때문에 다른 상대를 찾으러 떠난다는 겁니다. 저는 아예 그런 사람들이랑은 물리적으로 이 미터 이상 거리를 유지하는 편입니다. 눈도 마주치지 않아요. 두 번째, 사람도 사건도 이 세상도 선한 의도로 받아들이시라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선한 의도로 받아들일 수 없는 악인들, 그런 사람들은 그 즉시 모르는 척, 못 알아본 척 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그 이외에는 의심 없이 선한 의도로 받아들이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언제쯤 와닿으실 수 있냐면은 여러분이 시댁이 생겼을 때, 어, 사실 우리 세대 분들이 자기 엄마한테서 시자에 대해서 좋은 소리 들은 사람들이 별로 없을 겁니다. 그래서 너무 당연하게 이 온몸으로 시댁 사람 모두를 의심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시자가 붙은 거는 시금치도 목구멍으로 넘기지 못하시는 시자 극혐 조기 교육을 어렸을 때부터 엄마한테 받은 거죠. 그래서 결혼 준비할 때부터 시댁 사람들을 보면서 말 하나하나 행동 하나하나를 의심하시기 시작합니다. 그런 분들이 저한테 상담을 하실 때 저한테 왜 그런 말을 했을까요? 이런 말씀들을, 사실 요새는 진짜 아들내미들 장가 보내기 퀘스트가 하늘의 별 따기라서 시댁분들이 며느리한테 되게 잘해주시기 때문에 옛날에 비해서 이런 말 듣기도 정말 힘든데 그래도 아직도 한 번씩 계시더라고요. 저희 부부는 진짜 딸 같은 며느리, 아들 같은 사위로 한치의 의심 없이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물론 모두가 그럴 수는 없겠지만 여러분도 한치의 의심 없이 딸인 척 해보세요. 그렇게 살아가시는 게 내가 며느리라서 저런 말을 하시나? 내가 며느리라서 저런 눈빛을, 저런 표정을 하시는 건가? 이렇게 평생 의심하면서 사는 것보다 훨씬 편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네, 세 번째 이야기. 주변인들에게서 푸대접 받은 거는 주변에 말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의 부모님, 선생님, 친구, 애인, 전남친, 전여친, 상사, 직장 동료, 그 사람들한테서 푸대접 받은 게 현재 진행형이든 과거형이든 그 이야기를 주변에 설파하고 다니는 게 별로 좋지가 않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현 남친에 대해서 계속 불평해봤자 딱 그 수준에 맞는 남자들이 꼬여요. 왜냐면 여러분이 그런 푸대접을 받으면서도 계속 그 남자랑 사귀고 있다는 뜻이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친구 때문에, 애인 때문에 정 답답하시면 동성한테 받았던 푸대접을 이성한테 얘기를 하고요. 이성한테 받았던 푸대접은 동성한테 얘기를 하는 게 낫습니다. 그래야 그런 동일한 푸대접을 받지 않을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여러분이 어렸을 때 부모님으로부터 받은 결핍이 분명히 반드시 하나쯤 있으시겠지만 그 결핍보다 여러분들이 받은 것 위주로 말씀하시는 것이 이성 앞에서 어필하는 데에도 당연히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도출해 내실 수가 있죠. 여기서 또 더 나가서 팁을 드리자면, 여러분께서 뭐 우리 아빠가 너무 잘났다, 우리 엄마가 나한테 너무 잘해줬다, 이런 얘기도 정말 좋은 이야기지만 사실 이건 약간 좀 뻔한 레파토리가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반대로 우리 엄마가 어떤 부분에서 좀 더 잘나셨는지, 우리 아빠가 나한테 잘해준 게 뭐가 있는지, 이게 조금 더 희소성 있는 이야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혹시나 여러분들이 이성 앞에서 어필하실 때 이런 거에 대해서 미리 한 번쯤 생각을 해보시고 말씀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남녀 모두 다 해당되는 공통사항이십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종합해보자면요. 평생 대접받고 사는 사람들의 특징 세 가지. 첫 번째, 주변인, 주변 사건, 주변 세상을 항상 선한 의도로 받아들이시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뭐든지 좋게 해석한다. 두 번째, 자신이 왜 불행한지 설명해 주는 사람, 혹은 앞과 뒤가 다른 사람처럼 이렇게 친절하게 도망가라고 귀띔해 주는 사람들은 발견 즉시 모른 척, 못 알아들은 척 옆으로 지나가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는 이성일 때 특히 더 그래요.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 있지만 나 같은 남자 만나면 너가 힘들어질지도 몰라 라고 얘기하는 건 자신이 왜 불행한지 설명해주는 그런 부류 중에 하나고요. 또 아주 사소한 거짓말이라도 여러분한테 들킨 이성은 그 거짓말의 이유가 바람일 목적일 가능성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주변인들로부터 받은 푸대접을 주변에 알리지 마세요. 이거를 주변에 알리시게 되면 그때부터는 여러분이 내가 왜 불행한지 설명해주는 사람이 되기 때문이에요. 자, 우리 설탕이들이 이천이십삼 년에도 언제 어디서든 누구에게든 대접받는 사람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먼저 남을 그리고 세상을 선한 의도로 대접해보세요. 그래야 타인에 대한 여러분의 의심이 사라집니다. 내가 먼저 남에게 선행을 베풀 수 있어야지 타인도 나에게 선한 행동을 할 수 있다고 믿을 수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평생 대접받으면서 사는 사람들은 당연히 감사합니다 라는 말습관을 가지고 있어요. 평생 이 세상으로부터 너무 많은 걸 받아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설탕이들도 평생 대접받고 자란 사람처럼 감사합니다 라는 말습관을 가지시고 항상 어디서든 한치의 의심 없이 사랑받는 설탕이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때까지 모두들 안녕! 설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